왜?
뱀이야!
어?
뱀, 뱀, 뱀.
뱀? 뱀? 어디, 어디, 어디? 어디? <laughs>
알, 알, 봐, 줘봐.
기네?
뱀 집게 가져올까?
어, 뱀 집게 봤어? 와, 알 엄청 먹으러 들어왔네, 뱀이. 와. 아, 저거, 와. 어, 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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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뱀 나왔어, 뱀.
어, 조심, 조심해, 조심해. 아, 조심할 건 내가 조심해야지. 가까우지 마요. 뱀 확 뛰쳐나올 수 있으니까. 뛰쳐나와도 가까우지 마. 와. 독사인가 봐, 독사다.
독사, 독사.
어, 꽃뱀 아니, 잠깐 찍게. 가까우지 마.
잡아줄까?
아니, 아니, 가까우지 마, 가까우지 마. 위험해, 위험해. 한번 볼게요. 일단 한번 보고. 계란 하나 지금 입에 넣고 있네, 지금.
넣고 있어?
어, 입에 넣었어, 입에 넣었어. 물고 있네, 물고 있네, 저놈 새끼.
어.
또, 어떡하지, 이거?
잡아, 그냥.
빼야 되나?
어, 잡아, 잡아, 그냥.
계란 뺐어, 계란 뺐어.
어.
오, 놓쳤다. 잠깐만. 한 마리 잡으면 돼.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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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어? 꽉 잡아.
어, 잡았어, 잡았어. 어, 잡았어, 꽉 잡았어. 와, 이거 살무사인가? 독사?
독사야, 독사.
아니다. 구렁이, 누렁이, 누렁이, 구렁이네, 구렁이.
구렁이야?
내가 지금 오른손이 안 좋아가지고 제가. 어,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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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어, 내 계란, 내 계란. 야, 내 계란 건들지 마, 이놈 새끼야. 계란 깨질라. 어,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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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어. 어디다 버릴까, 어디다 버릴까?
저기, 저기 가자.
오, <laughs> 가까우지 마, 나한테 가까우지 마, 가까우지 마. 맞네, 구렁이야, 구렁이.
구렁이 맞아?
어, 구렁이, 구렁이야, 구렁이야. <laughs> 춤 늘어졌어. <laughs> 씩 왼쪽 확 던져. 하나, 둘, 더 가서.
물 싫어하는데.
그러니까 그러면 지가 알아서 풀지 않을까? 어, 풀어, 풀어. 막 풀어. 어. <laughs> 속아 먹는데.
안 나. 나 이거 안 잡았어.
아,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얘가 가봤어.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아, 이 거기다 어떡해. 아, 있네.
아니, 저 풀으라고.
아, 풀으라고?
응.
어, 푸른다, 푼다, 푼다, 푼다.
어.
어, 진짜 푼다. 어, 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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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푼다. 풀었다.
그치, 가지.
어, 푼다, 푼다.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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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지, 가지.
간다, 저 간다.
얘 다시 이쪽으로 가는데?
어? 아, 산으로 가겠지. 근데 어떻게 제 기억력, 누나 일단 그거 물에 한 번 헹궈. 혹시 모르니까.
잘 가라.
와, 진짜 뱀 안 무서워? 징그럽지?
깜짝 놀랐어. 아, 꺼내려고 봤더니 닭들이 안 들어가고 배를 하더라고.
아우, 난 누나가 더 무섭다.